안녕하세요, Life Song 여러분. 자, 오늘은 이제 요한복음, 요한복음을 읽어, 읽기 시작하는 날인데요. 요한복음을 읽기 전에 요한복음 서론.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의 주제는 하나님 아들로서의 예수. 저자는 사도 요한입니다. 기록 장소는 예배소로 추정되고요. 기록 연대는 에이디 팔십오 년에서 구십 년경. 대상은 더 깊은 신앙이 요구되는 그리스도인들과 비그리스도인. 자, 이 요한복음은, 어, 세 가지, 세 가지 큰 주제가 있는데요. 세 가지 큰 주제로 이렇게, 음, 전개되는데요. 일 장 일 절부터는 하나님의 아들의 성육신, 일 장 구 절부터는 하나님 아들의 출현, 오 장 일 절부터는 하나님 아들의 배척당하심, 이 부분이 첫 부분 일곱 가지 이적, 이적에 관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십삼 장 일 절부터 하나님 아들의 교훈, 이게 두 번째 교훈, 두 번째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십팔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장까지 하나님 아들의 고난과 부활, 마지막 부분은 죽으심과 부활, 이렇게 세 가지, 일곱 가지 이적, 교훈, 죽으심과 부활, 이렇게 세 가지 단락으로 구분되겠습니다. 배경은 이스라엘 에이디 이십칠에서 삼십 년경입니다. 요한복음 이 회, 마태복음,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이 완성된 지 약 이십 년의 세월이 지난 후 예수의 사랑하시는 제자라 일컬음을 받았던 사도 요한은 앞에 세 복음서에서 누락된 내용들을 보충함과 아울러 성령의 풍성한 계시를 더욱 밝히 드러내고자 붓을 들게 되었다. 그리고 이 책을 기록하게 된 또 한 가지 중요한 배경이 있었으니 당시 교회의 위협적인 존재로 대두됐던 영지주의자들에 대한 변론이 바로 그것이다. 영지주의자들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동시에 인간이라는 사실을 거짓이라 단정하는 이단 사상을 널리 유포시키고 다녔다. 이러한 사실을 날카롭게 직시하고 있었던지라 요한은 본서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의 신성을 크게 강조함은 물론 배고픔이나 목마름 혹은 피곤 등 예수의 인정, 인성을 입증할 만한 사실 또한 강조하고 있다. 요한은 갈릴리 어부 출신답게 단순하고 소박한 문체로 내용을 전개해 나간다.
하지만 상식적이며 평이하게 보이는 생명, 빛, 영광, 사랑 등의 어휘들 속에는 그 어떤 신학자라 해도 결코 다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심오하고 방대한 영적 메시지가 담겨 있다. 요한의 주요 관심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있으며 그 생명에 이르기 위한 유일한 방도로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과 사역에 대한 믿음을 강조하였다. 특별히 사랑이라는 주제가 요한복음에서 두드러지게 강조되며 헬라 사상의 그릇된 영향력을 의식한 요한은 참 진리가 과연 무엇인지를 밝히는 일에도 심혈을 쏟고 있다. 중심 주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본서에는 인간 예수의 모습도 나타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의 신성이 부각되어 있다. 요한에 따르면 예수는 독생자다. 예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아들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아들 안에 계신다. 그러나 아들은 아버지에게 순종하고 그에게 기도드린다. 하나님은 성육신의, 성육신과 임마누엘. 이는 인류를 향한 가장 크고 기이한 사랑이다. 영생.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생명의 근원자이자 지존자이시다. 따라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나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적 충족을 누리게 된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루가 멀다 하고 급변하는 세상의 불안과 동요, 처처에서 창궐의 정도를 더해가는 죄악된 세력들 뿐인 이생만이 우리의 바라는 것이라면 그 얼마나 허망하고 답답한 것인가. 그러나 성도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생명에 접붙임 받은 존재이기에 넘치는 여유와 풍요로운 생명력을 바랄 수 있는 것이다. 요절 말씀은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노-, 요가, 요한복음 서론이고요. 자, 이제 그러면 요한복음 같이 함께 읽으러 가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읽으러 출발! <laughs>